여러분 안녕하세요. 논문 컨설팅 회사 지식펜의 박원수 이사입니다. 오늘은 제칠 강 논문 주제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제이 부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논문 음, 주제를 잡는다는 것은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구 질문을 어, 파악한다는 것과 아, 같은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무엇이 궁금한지 스스로 어, 궁금증이 생성이 되지 않으면 연구는 어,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자기 주변의 흥미나 경험과 어, 미래를 고려한 논문을 주제를 좀 고려해 보십사 하고 말씀드렸고요. 어, 학문적으로는 새롭고 중요하고 연구 가능한 주제, 이 세 가지 조건을 또 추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아, 연구 질문을 생성하는 데 있어서 어, 자주 실수하는, 연구 질문 형성에 매우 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자주 실수하는 것을 중심으로 왜 실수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께서 어, 빠른 시일 안에 어, 연구 질문을 생성할 수 있겠죠. 자, 우선 연구 질문이 좋지 않은 경우, not good research questions는 저는 크게 어, 네 가지, 많게는 다섯 가지 정도를 우선 가볍게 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첫 번째는 어, doable을 해야 된다고 했죠. 근데 doable을 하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엔지오 school을 어, 엔지오가 만든 학교죠. 해외 그 국제개발이나 이런 데서 많이들 에, 연구 대상입니다. 엔지오 school을 다니는 학생들이 이 아이 그 엔지오 school로 인해서 그 사회 어, 빈곤 감소, 영어로는 poverty reduction이라고 하죠. poverty reduction의 효과가 있을까? 이렇게 연구 질문을 생성을 했을 경우에 여러분 어떠세요? 그 효과가 측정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한 사람의 또는 그 사회의 빈곤이 생성되는 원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많기 때문에 우선 그 어, 빈곤 감축, 어, 빈곤 감소에 주는 영향을 measure하기가 쉽지가 않지만, 여기서 다른 이유들은 다 제껴놓고 엔지오 school, 엔지오가 운영하는 어, 국제개발 지원하는 엔지오들이죠. 그런 엔지오들이 운영하는 학교를 다녔던 것으로 인해서 그 아이들이 가난이 다른 일반 학교 다니는 아이들보다 더 가난이 축소되고 그러니까 더 부자가 돼야 되는 거죠. 그것을 데이터로 우리가 아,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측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게 doable 하겠습니까?
굉장히 어렵죠. 왜냐하면 이 아이들이 엔지오 school을 졸업한 이후에 정말 가난이 이 poverty가 줄어들고 실제로 취업하고 부자가 될 때까지 뭐 몇십 년 동안을 다 추적 관찰을 하지 않으면 데이터를 모을 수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 기간에 문제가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 사람들의 가난의 문제는 여러 가지 원인에 본인의 근면성, 아니면 부모의 어떤 지원, 아니면 어떤 어, risk taking 하려고 하는 그런 그 태도, 어, 아니면 우연한 기회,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가난한 가난이 생기기도 하고 부자가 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낱낱이 통제할 수 없는 연구 질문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어, 장기적이고 복잡한, 너무 복잡한 연구 주제를 가지고 어, 연구 질문으로 생성하고 연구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삼가하셔야 됩니다. 현실, 현실적으로 doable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하나 더 이제 사례를 드려야 되겠죠. 어, doable 하지 않은 연구 질문. 어, 연구할 수 없는, 연구가 실행 불가능한 두 번째 사례는 저는 어, 이겁니다. 영국에는, 영국에는 어, 하우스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학교에서. 우리는 왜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이렇게 어, 수, 나이를 기준으로 이렇게 어, 수평적으로 어, 위아래가 이렇게 서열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영국에서는 그렇게도 어, 이어가 정해, 학년이 정해지고 그 다음에 그 이어를 수직으로 관통하는 하우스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학년에 누구누구누구와 이 학년에 누구누구누구, 삼 학년에 누구누구누구, 사 학년, 오 학년에 누구 이렇게 이쪽 아이들을 그룹을 만들어줍니다. 상징적으로. 그래서 어, 그것을 하우스 제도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쪽 팀이 되는 거죠, 하나의. 어, 실제로 수업을 같이 하고 이런 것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학생들한테 자, 같은 그룹이야 이름까지 줍니다. 이쪽에 뭐, 뭐 그룹이니까 이쪽 아이들은 서로 더 어, 소통을 잘 하는 거죠. 위아래로. 그렇죠? 이렇게 한 살 많고 적고 이런 것이 별로 의미가 없도록 만들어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이로 인한 수직 뭐 서열화된 이런 현상들을 많이 줄이는데 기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추, 추정이죠. 그런데 이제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 그것으로 인해서 학생들이 성장해서 성장해서 어 세대차, 그러니까 generation gap이죠. 세대차가 아, 줄어들까? 이 효과가 정말 있는 것일까? 이렇게 연구 질문을 생성을 하셨다면, 아, 하우스 제도로 인해서, 초등학교의 하우스 제도로 인해서 세대차가 줄어들 수 있었다, 있을 것인가? 라고 질문을 던졌을 경우 어떻습니까? 이것도 역시 측정하고 데이터를 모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 제가 말씀드리는 데이터는 반드시 양적 데이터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질적 데이터도 데이터입니다. 인터뷰한 것도 데이터고, 문헌 자료도 데이터고, 다른 사람들이 연구한 결과를 발표한 다른 학자들의 주장도 하나의 데이터입니다. 논리도 데이터인 것이고요. 그런 측면에서 어떤 데이터라도 어, 이것을 학교의 하우스 제도가 generation gap의 축소 또는 증가도 상관없습니다. 영향을 주었을 것인가, 세대 차를 줄이거나 늘리는 데 영향을 주었을 것인가를 measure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연구들은 매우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교육학이나 뭐 사회학이나 이런 쪽에서 이렇게 어, 국제개발이나 이렇게 이런 분야에 계시는 분들이 어, 주제를 이렇게 잡으시면 저는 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른 분야에서도 이런 경우들이 많이 비일비재합니다. 자, 두 번째 연구 질문을, 예, 좋지 않은 연구 질문은 어, 역시 답변이 이미 끝난 것, 연구가 이미 돼버린 거죠. 그런 것은 우리가 연구할 필요가 없겠죠. 예컨대 어, 왜 어, 사람 우리는 손을 씻어야 되느냐, 이렇게 연구 질문을 갖고 어, 연구를 해보면 이미 어떻습니까? 우리는 상식적으로 다 받아들인 내용이죠. 위생 문제에 있어서 병균, 어, 이런 것이 우리의 질병을 손을 통해서 어, 우리 이, 이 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비누로 자꾸 손을 씻으라는 거 아닙니까? 이거 연구 다시 하겠다고 그러면 안 되겠지요. 어, 비슷한 또 다른 예로 또 다른 예로 지난번에 제가 예를 좀 든 적이 있는데요. 어, Does sexual appeal in car advertisements affect sales? 어떠세요? 어, 자동차 광고에 있어서 미녀들을 이용한 미녀들을 이용한 이제 이게 어, sexual appeal이라고 합니다. 이런 전략이 어, 자동차 매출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줄까? 이런 질문이죠. 이미 주는 거로 주는 것으로 포커스를 많이 받는 것, 광고 효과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이미 검증이 끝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런 것은 이미 answered questions, 연구가 끝난 부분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 여기서 어, 이제 우리는 더 연구하면 안 되겠죠. 그러나 여기서 제가 꼭 포인트를 짚어드릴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연구가 끝났다는 것은 영원히 끝났다는 얘기 하는 것을 아닙니다. 그런 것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좀, 좀 더 정교하게 약간 다른 각도로 발전할 수 있는 소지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래서 어 내가 어, 자동차 광고에서의 미녀 모델을 쓰는 것이 매출에 효과 있을까 하려고 했는데 이미 연구가 끝났네. 내가 경영학인데 이거 이제 연구 관둬야 되겠네. 이렇게 하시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도 곁가지를 치면서 수많은 주제들이 새롭게 발굴이 되고 새로운 소재가 하나가 들어오면 서, 새로운 소재가 하나 들어오면 그것과 또 연결해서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 볼까요? 예를 들어 볼까요? 어, 즉석에서 제가 하나 예를 좀 들어보자면, 어, 자동차 광고 이런 겁니다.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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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까 말씀드린 그, 그 효과, 자동차 섹슈얼 어필이 어, 어, 카 아, 세일즈에 영향을 줬다. 그러면 만약에 줬다 안 줬다 이건 yes냐 no냐, 뭐 준다 안 준다 이런 정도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 이 그런 전략이 이런 전략이 어, 신문 광고보다 더 효과적일까 아닐까? 아니면 티비에서 광고하는 것과 그렇게 모터쇼에서 그렇게 하, 어, 그렇게 어, 전략을 광고 전략을 하는 경우 이 두 개의 차이는 어느 정도일까? 누가 더 강한 영향을 줄까? 어떻습니까? 좀 더 세분화되고 정교화되는 것으로 주제가 나아가는 거죠. 포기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 다른 학과나 다른 분야에서 새롭게 이슈가 제기되고 있는 어, 뭐 이런 것이 있었다. 그럼 그런 토픽이 있었다. 그럼 가지고 오십시오. 자기 분야로. 분야로. 예컨대 이렇습니다. 같은 어, 어, 섹슈얼 어필이라 할지라도 어떤 사회에서는 좀 더 광고 효과가 높을까? 어떤 사회는 그 광고 효과가 매출해 주는 효과가 낮을까? 상대적으로 높은 사회도 있고 낮은 사회도 있겠죠. 뭐 그냥 그게 선진국이냐 후진국이냐 이런 경제적인 기준, 어, 이런 기준 외에도 뭐 문화적인 차이랄지 아니면 거꾸로 뭐 이제 굉장히 여성의 이런 그 노출을 금기시하는 이런 사회에서 이 광고가 효과가 있겠습니까? 사실은 오히려 어, 공격받을 수 있겠지요. 그렇죠? 그래서 그쪽 사회에서는 그러면 이것이 얼마나 어, 어, 역작용이 있을까, 부작용이 있을까, 이렇게 어, 연구 질문들을 좀 더 다른 각도로 살짝 바꿔서 진척시키고 거기서 그 연구가 돼 있으면 그거보다 한 발 더 나아가는, 더 깊어지는, 더 정교화되는 연구 주제들로 우리가 어, 이끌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연구가 주제가 된다는, 연구 주제가 되어 있는지 안 되는지 너무 경솔하게 판단하시지 말고요. 지금처럼 어, 보다 구체적으로, 세부적으로 머리를 조금만 돌려서 다시 보면서 그런 주제를 가지고 오면 우리가 충분히 연구가 진행될 수 어, 있습니다. 자, 제칠 강으로서 연구 주제 어떻게 잡을 것인가 두 번째 제이 부는 여기서 마치고 삼 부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